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번에 이제 성장재료 포인트 들어오시면은 시즌 10이 있고 11이 있는데 이 10 보시면은 이제 10 토큰을 11로 우리가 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FC 시즌 11 토큰을 한 개로 획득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최대 100개까지 이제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시즌 10 토큰이 6195개가 있기 때문에 일단 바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교환하고 100개 단위로 이렇게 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같이 이제 많은 분들은 11로 이전하고 싶으시면은 저처럼 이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거 다 교환하고 이제 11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메이저 모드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두 번만 더 하고 이제 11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래도 5천이 남아요. 이래도 5천이 남고, 자, 가보자. 1400개. 과연 전광판 아니고 챔스 데파르 선수가 떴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